네, 153페이지 한번 볼까요? 자, 문제 한번 읽어보세요. 여러분 한번 읽어보시면요. 사다리꼴의 높이가 같은 두 삼각형의 넓이이다. 먼저 오른쪽 그림과 같이 AD랑 BC 얘네들이 평행이야. 평행인 사다리꼴 ABCD에서 두 대각선의 교점을 O라고 하자. 그랬을 때 BO 그 다음에 DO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만약에 3이라면 얘가 1이 되는 거야. 3대 1의 비율을 유지하고 있다. 근데 뭘 썼어? AOD. 여기가 얼마냐면 여기가 6이래네. 6. 여기가 6이야. 그러면 이게 6이면 여기는 3배가 돼야 되니까 6, 3, 여기가 얼마야? 18. 그렇죠. 여기 ABO의 면적은 18이 되겠죠. 18. 그리고 OBC, O, B, C. 이 면적은 얼마일까? 라고 했을 때, 자, 여기 봐봐. 얘가 18이야. 그럼 얘도 얼마야? 18이죠. 이거 아까 배웠었죠? 이게 18이면 얘도 18이 되는 거야. 이렇게 됐을 때 1대 3이니까 얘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그렇죠. 18 곱하기 얼마가 되는 거야? 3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54. 네, 요 면적 54. 여기까지 가겠습니다. 다음 확인 3번. 확인 3번 역시 봅시다. 그림과 같은 AD랑 BC 이것이 평행인 사다리꼴 ABCD에서 두 대각선의 교점을 O라고 한다. 그 다음에 AO 여기가 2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 다음에 CO 여기가 3인 비율을 유지하고 있을 때 A, B, O 얘가 얼마야? 얘가 28이야. 28. 그럼 뭐 자동으로 일단 여기 28 무조건 쓰고 보는 것이죠. 28일 때 뭘 썼습니까? D, B, C. 아, 이 넓이를 구하래. 그럼 이거 28 아니까 이제 여기 있는 요 넓이를 구해야 되겠죠. 그러면 자, 2대 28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2대 28이니까 14배 한 거죠. 그러니까 3에다가 14배 하면 여기 면적이 나오겠죠. 이 면적이 얼마라고? 3 곱하기 14. 정답 얼마? 42. 정답은 아니야. 42. 그래서 이거는 답을 잘 봐. 답을 D, B, C를 써야 되니까 28하고 더하기 얼마? 42. 그래서 정답은 70 cm의 제곱이다. 이렇게 써주십니다. 됐죠? 네, 다음 4번 바라봅니다. 평행사변형에서 높이가 같은 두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여라.
뭐 이건 너무 쉬워요. 역시 평행사변형입니다. A, B, C, D가 이렇게 됐을 때 AP 이 길이가 1일 때 PC 이 길이가 비율이 3이 되는 거야. 1대 3이고 그 다음에 A, B, C, D 이 전체 넓이가 얼마라고요? 이게 40이야. 그럼 이 넓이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이건 20이 되겠죠. 20에서 전체 4에서 3을 차지하는 거죠. 1, 3 더하니까 얼마? 4에서 얼마를 차지해? 3을 차지하는 것이죠. 여기 5 지우니까 15. 네, 끝. 그 다음 4번. 오른쪽 그림의 평행사변형 ABCD에서 뭐라고 써 있습니까? 이거 BE, 이게 1이면 이 비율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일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2, 1대 2의 비율을 유지하는데 전체 ABCD는 얼마야? 60이죠? 그러면 여기 있는 요 면적하고 이 면적을 합하면 얼마야? 30이 되는 거죠. 그건 아시죠? 이거는 이렇게 생각해도 돼요. 여기서 얘랑 AB랑 평행하게 선을 이렇게 하나 그어본다면 전체에서 얘랑 얘는 두 개 같고 두 개 같으니까 반, 반이니까 결국은 뭐 반을 차지하겠죠. 어쨌든 빗금친 데는 30이야. 그 30에서 어디를 얘기했어? ABE 이 면적을 얘기하고 있는 거네. 그러면 전체 3분의 하나, 둘 합치니까 3분의 1. 그래서 정답 10cm의 제곱이 되는 것이다. 153페이지 끝.